멋있다. 네. 아빠, 소감, 요세미티를 본. 아빠 사진 찍어줘? 아, 진짜? 이걸로 찍어줘, 엄마가. 오, 아빠, 진짜.
아유, 복잡하다, 정말.
아빠, 그 떨어졌어.
아유.
잠깐만요. 오, 아빠 진짜 멋있는.
웃어. 하나, 둘, 셋. 뒷짐 짓지 말고.
자, 아빠 좋아요. 허, 세상에. 아빠, 그다음 위 상반신만 찍어달래.
한 번씩. 아이고, 욕도 많아요.
어. 아, 아빠,
여기를 봐, 여기를.
나는 동영상 찍고 있거든, 아빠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자. 애들 동영상, 어머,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. 머리 길어서.
어어어. 아, 진짜?
어떠세요? 좋으세요?
진짜 뭐 예쁘게 나온 거 맞아?
예쁘게 나와. 예쁘게 말해. 좋아.
좋네.
언니한테 감사한 마음이 생기나요?
언니한테 감사한 마음 생기는데.
<laughs> 어? 확실하게 언니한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 주셔야죠. 엄마, 좋아요? 아빠 저쪽이 더 잘 보인단 말이야. 어? 세상에. 아빠, 나 내 비디오 찍고 있잖아. 아빠 좋으세요?
비디오가 뭐, 비디오가 그거 없어.
내 유튜브로 올려줄게.
아, 이거 또 다시 옆으로 한번 찍어줘.